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자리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심하다 일족은 승리한다. 자, 심하다 일족은 승리를 합니다. 윈스턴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앞에 루시오 하나 있고. 자, 일단은 우리 팀은 심하다 일족이네요. 자, 심하다 일족은 승리를 합니다. 어, 좋아, 좋아. 디바 황금무기야? 좋아, 아주. 아나도 황금무기야? 아주 좋아. 자, 우리 황금무기? 야, 황금무기 아니야. 아이, 자식이 말이야. 자, 우리 황금무기가 참 많네요. 가보도록 하지요. 자, 가볼게요. 파라, 파라. 공중에 파라.
오케이.
뭐 있나? 겐지 정면에 있네요. 겐지 방벽 드릴게요. 일단 저기 애들이 방벽 안에 다 있거든요. 아, 파라가 아니구나. 메르시가 또 있었구나. 겐지? 겐지 한번 들어가실래요? 제가 방벽 드릴게요. 솔저, 솔저 포커싱. 솔저 완피. 애들 미쳐서 떨어졌어요. 겐지, 겐지 개피. 아니다, 아니다. 겐지 풀피, 겐지 풀피. 힐 좀 주세요. 자리야 힐 좀. 이거 포커싱 하나씩 해서 잡죠. 우리 지금 포커싱이 안 돼요. 포커싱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야.
자, 우리 겐지 다운. 한번 빼죠. 한번 접어요. 자리야 피 좀 주세요. 나이스.
저 공, 공 들어와요, 이제.
네. 저기 메르시 반피거든요. 아니, 메르시 이 층에 있거든요. 주세요. 어우, 저 힐 좀 주세요. 아나님 저 힐 좀. 자리야 힐 좀. 저도 궁 돌아요. 솔저 오른쪽 왼쪽 이 층에
오케이.
솔저 한 대 맞았고, 겐지, 겐지 보고 있어요 지금.
겐지님 궁 몇 퍼예요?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이거 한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솔저 자르러 가죠?
아나, 이- 아나 이 층에, 아나 이 층에.
아나 이 층에, 아나 이 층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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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라인 컷, 라인 컷.
자리야 지어놨어요. 아이고.
네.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메르시.
자리야 컷.
메르시 부활없어요.
메르시 부활 있고. 묶어놨어요 애들. 마무리해주시고. 뒤에 뽕겐지.
겐지 저한테만 궁 빠졌어요.
겐지 개피. 겐지 컷. 이거 화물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끝까지. 그 오면은 한조 궁 한번 날려주세요. 이 층으로. 안 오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뒤에 아나 살아있, 어, 아나 살아있다.
왼쪽, 왼쪽, 왼쪽 봐.
어우, 죽으라는 거던데?
어, 덩크레이어 있어 한테.
와우, 쉣. 너무 아픈데? 라인 고마워요.
아이고.
와, 아나님 진짜 감동.
솔저 뒤에 있어요.
진짜 감동적이다.
호그 뒤, 아.
디바, 저거 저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좀 더 가겠다. 와, 진짜 아나님 사랑해요. 감동받았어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저 상황에서 힐을, 나만 힐을 꽂아줬어. 대단한데? 저 궁 사십 퍼요.
예.
디바님 좀 맞아주세요. 됐어 됐어. 저 방벽 없어요. 주는 방벽 오 초. 로드 오고 있고 쟤네. 로드 포커싱 한번 할게요. 겐지님 방벽 드릴게요. 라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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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페 겐지 가만피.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재워놨어요. 호그 뒤에 재워놨어요.
호그 뒤에 호그 뒤에 어디 어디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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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에.
잡죠?
겐지 뒤로 돌아요, 겐지.
호컷.
오케이, 확인, 확인.
이 층에 솔저 솔저 솔루시 한, 한 뺄게요.
아,
네.
어, 솔저 이 층에 있는데 아직?
또 죽었어. 아,
솔저 이 층에 아직 있어요. 겐지 방벽 드릴게요.
메르시 부활 있을 것 같은데.
네, 메르시 부활 있을 거예요. 솔저 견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누구 자는데? 아, 이거 에너지가 안 모인다. 디바니 한번 좀 맞아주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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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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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솔저 뽕 뒤에요.
솔저 뒤에, 솔저 뒤에, 호그하고.
영웅님, 일어나세요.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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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이거 죽겠는데? 어우, 나이스.
안 죽고요.
고마워요.
오우.
어, 왜 이렇게 감동적인 사람들이 많아 오늘?
가고 있어요, 저.
아, 안 돼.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방 안에 라인 방 안에 라인 개피. 저 궁 나와요.
오케이.
뺄게요 뺄게요. 와, 쟤 아나 살리고 나도.
아이고야.
아, 까비.
어, 아이고. 힐러부터 잘라야 돼.
어, 나이스 나이스. 돼지 잘랐으면 갈 수 있는데?
힐러부터 포커싱 해주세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나이스. 아, 부활.
아, 메르시.
까비. 잠깐만, 메르시 부활 있으면은 저 이거 그냥 자리야 궁 던질게요.
겐지 너무.
어, 나이스.
뒤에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메르시 메르시 부활 썼어요 방금.
겐지 뒤에 있어.
겐지 뒤에 있대요.
그래도 메르시부터.
겐지 뒤에. 겐지 어딨지?
난 힐을 넣을 수가 없다.
갑시다. 거점으로.
어? 아, 잔다. 잘 자요.
겐지 뒤에 있어요, 아직.
망치 나왔는데? 라인 돌진 쓸 것 같은데?
안.
오케이, 이거 궁 던질게요. 한번 턴, 이번 턴에.
네.
아이고. 라인 봅시다. 라인, 라인, 라인 포커싱.
겐지 아직 아유.
저기 호그.
이거 좀만 기다렸다가요.
호그 계속 뒤로 도네.
모였다가요. 모였다가, 모였다가. 지금 너무 먼저 앞에 먼저 계속 나가면서 죽어가지고.
네.
좀 모였다가 갑시다.
호그 계속, 호그 계속 뒤로 돌아가지고, 아.
리스폰 많이 꼬였어요 지금. 이거 자리야 뽕겐지, 아니 자리야 겐지로 밀어도 될 것 같은데? 한조 궁 몇이에요?
딱 주세요.
던질게요.
네, 힐을 받을 수가 없다. 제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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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반피.
아이고야, 살았다.
겐지 피반
나이스 로비죠. 겐지 피반.
겐지 힐 밴.
이게 있어요. 나이스.
겐지 컷.
아나 이 층, 아나 이 층에, 아나 이 층에.
아나 이 층에 있다는데? 이거 못 비비게 합시다. 앞에.
나이스 샷.
나이스 샷.
나이스.
하나 밀었고. 저 에너지 좀 채우고 올게요.
예.
에너지가 지금 너무 안 좋. 어우, 깜짝이야. 솔저 이 층에. 솔저 한 대 맞았어요 저한테. 겐지님 빼요. 저 방벽 없어요. 드리는 거.
아이고야.
아이고 까비. 저 드리는 방벽 없었는데. 솔저 떨어졌고. 디바님 맞 좀 맞아주세요.
힐 밴 많아요.
라인 궁 있을 것 같은데? 라인 포커싱 한번 하죠.
오케이.
라인공 조심.
라인 궁 조심. 라인 궁 안 쓰네? 라인 궁 있을 텐데. 자 갑시다. 싸워요 이거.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잡아요, 라인, 라인 포커싱.
아,
라인 포커싱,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숨어요, 숨어요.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힐 밴 컷, 라인 힐 밴 컷.
한 번, 한 번 빼고 가죠. 십 초 남았어요, 아직.
아니 저 이거 빼고 갈 그게 안 될 것 같은데? 버틸게요 일단. 저 궁 있어요.
자리야 반피.
궁 나옴, 궁 나옴.
아나 반피.
아이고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겐지, 겐지 개피.
왼쪽 이 층에 아나 있어요.
아우 이거
왼쪽 이 층 아나.
큰일 났는데 이거?
아까
아이고야, 끝났네.
비벼줄 수 있어요 이거?
못 비빌 것 같은데.
발포 죽었나? 까비 까비 까비.
아우, 깝다.
야, 내가 딜금인데? <laughs> 내가 딜금인데. 아 이거 궁 한번 돌렸으면 됐는데 좀만 더. 뒷라인이 갑자기 죽어버려갖고 이거 뒤를 돌리질 못했어요. 아 아까운데 이거 너무. 자 일단은 나쁘지 않게 막았고, 어, 자 조합 맞춰서 갑시다.
오케이.
자 오케이. 삼탱의 솔저?
그것도 괜찮은데.
저 그럼 자리야 또 갈게요. 자리야.
삼탱의 솔저 괜찮을 것 같아요. 하이님 솔저 돼요, 하이님?
어우, 좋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음, 음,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어, 우와.
함께일 때 우린
자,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빵. 어, 뭐야. 잠깐만, 왜 이래. 아, 요새 마우스가 왜 이렇게,
제 할 일이 있는 법.
어? 왜 이러냐? 요새 마우스가 좀 이상해요. 이거 막 잘 창 밖으로 나가, 마우스가. 왜 이렇게 창 밖으로 나가지? 빵.
치료를 부탁합니다.
치료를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Thank you.
적의 공격까지
자, 일단은 여기, 여기, 여기다 하나 날려주면은 정확하게 적 입구에 떨어지거든요. 여기다 쏘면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쏘면은 여기 저 흰색 라인 있잖아요. 저기다 쏘면은 적 입구에 정확히 떨어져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궁극기가 얼마나 차는지. 자, 가자. 간다. 하나,
삼,
이, 지금쯤이야.
공격이 시작.
잘못 던졌다. 여기다 던져야 되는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트레 있고, 트레 뒤에 돌아요.
확인, 확인, 확인.
이 층에 트레. 트레 역행 빠졌고,
윈스턴 지었다. 윈스턴 지었고.
겐지 들어왔고, 윈스턴 보고 있어요. 윈스턴 점프.
계속 덤비시지.
나이스. 라인 방벽 드릴게요. 한번 싸우죠.
자리야 지었고.
쟤네 너무 물, 물몸 조합이에요, 쟤네 지금.
힐 밴. 트레 사운드 뒤인데.
트레, 트레 위치. 트레 뒤를 돌았어.
트레 뒤에, 트레 뒤에.
뒤에 돌았어. 이 층에 돌았어요, 트레.
방벽 씌웠습니다.
우리 베이스 쪽으로 갔어요.
아, 우리, 우리 베이스 쪽에 트레.
확인.
자리야 이거 방벽 없어요. 자기 방벽 없어, 자리야.
윈스턴 힐 밴. 아이고, 윈스턴 힐 밴.
나 죽는다.
어, 윈스턴 살았는데?
저도 저도 힐 밴이에요. 뒤에 트레.
아, 까비.
아이고, 우리 힐러 없어요.
아이고.
아예.
우리 지금 딜러도 다 죽었어.
아이고, 다 녹았다.
녹았는데 이거? 버틸 수가 없는데 이거? 아우, 버틸 수가 없다.
비빌 수 있을련지.
못 비빌 것 같은데요 이거? 애매할 것 같은데?
그냥 뒤에서 자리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뒤에서 자리 잡죠 그냥? 흑엔의 메르시 윈스턴이라. 쟤네 저거 돌진 조합이니까 그 뭐야 솔저님이 트레만 좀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갑시다.
윈스턴 점프. 솔저 방벽 들었고. 뭐야,
그래, 방안, 이 층 방안. 겐지, 겐지 옥상, 겐지 옥상.
이 층 방 안에. 오케이.
트레 뒤에 있고.
트레 트레 뒤에 겐지 뒤에 방벽 드렸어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봐줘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지었고.
네.
아나 내려와요.
하하.
아나님 내려와요. 방벽 없어 나 주는 거.
아유, 큰일 났다. 아이고야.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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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아, 방벽 주는 게 없어가지고
도망가 어디가?
빼야겠는데 이거? 홍겐지라서.
잠깐만.
나이스.
하고 있어요.
메르시 궁각에 조심하세요.
오케이. 네, 저 자요. 잡니다. 자리야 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컷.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어, 야, 야, 살려줘요.
가고 있어요. 힐러 가고 있어.
저 죽어요 일단.
아이고.
어, 뭐야,
아나 재워놨어요.
여기 여기 자, 힐 밴 많은데?
피 싫어요.
힐 밴 많은데?
피 싫어요.
뒤에 윈스턴, 윈스턴 개피.
확인.
일 층 방 안에, 일 층 방 안, 자리야, 일 층 방 안 자리야.
윈스턴 이 층 돌아갔고, 오케이, 막았고. 저 궁 있어요. 저 궁 있어요. 쟤네 메르시도 궁 있을 거예요 지금.
아이고.
아, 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확인. 우리 아나 물렸어요.
겐지 뒷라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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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도와줘야 돼.
아이고.
아, 지금 준호 방벽 이제 쿨 돌아가지고 죄송해요.
괜찮아요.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뒤에 돌아요.
겐지 겐지 반피.
오케이, 오케이.
저 궁원이요, 궁원. 이거 호응 되는 분 있나? 이거 힐 밴만 호응돼도 될 것 같긴 해요.
하고 있어요.
네. 살리고, 솔저 살리고.
그래, 이 층 방 안에.
어우, 저 힐 좀 주세요. 이거 한번 열게요. 지금 턴에 애들 좀 보이면 열게요. 아, 윈스턴만 남았네? 애들 다 도망가고. 겐지 컷.
아이고.
자리야 궁 없지 않나 쟤네?
하나 수류탄 빠졌어요.
아까 썼을 텐데 지금 좀 에너지 찼을 거예요. 방 안에 자리야.
오케이.
방 안에 루시우 자리야.
일 층에, 일 층에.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봅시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뒷라인.
하나 수류탄 빠졌어요.
루시우 컷.
그래, 이 층에.
트레 이 층에, 트레 이 층에. 저기 아나님 쪽 케어 한번 해주세요. 아무나. 아나님 쪽으로 지금 트레 겐지 잘 붙거든요, 자주. 정면에 윈스턴, 윈스턴. 왼쪽 방, 왼방, 왼방, 왼방 가요, 애들.
오케이.
왼방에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겐지 삼 층, 겐지 삼 옥상에.
오케이. 막을 수 있나 이거? 이거 하나 못 살려드려요? 방, 방벽 없어서.
네. 어, 나이스.
나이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 컷. 좀만 뒤로 뺍시다. 천천히.
네.
저 궁 칠십 퍼센트요.
네.
아나, 아나 왼방, 아나 왼방.
네.
트레, 트레 화물에. 트레 아래방, 아래방으로 트레 들어갔어요. 뒤로 도는 거 볼게요. 트레 왼쪽 방 살렸고. 비트 빠졌어요 쟤네. 윈서님 방벽 드릴게요. 한번 싸워주세요. 트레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애들 반피 많아요.
네.
너 이번 턴 저 궁 안 써도 되죠? 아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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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나이스. 공 좋아요. 솔저, 솔저 오른쪽에. 어, 뭐야. 아, 우리 윈스턴님 죽어버렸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메르시님 궁 있으니까 메르시님 살려야 돼요, 최대한.
솔저 방 안에 일 층에.
일 층 방 안에 솔저래요. 얘네 이 층 방 와요, 왼방. 루시우 떨어지고.
네, 펄스 없어요.
솔저 궁, 솔저 궁 어디서 쏜지
아,
뒤에 솔저 조심하세요.
몰라.
솔저 펄스 못 썼네. 저희 아나, 어, 메르시 궁
아, 자리.
오케이.
있으니까 그냥 죽어도 될 것 같은데, 모여서.
모여서 죽어도 된다는데?
아유.
저 죽어요. 아이고, 자리야 죽었어요.
나도 죽어.
이거 윈스턴 뽕 주면 될 것 같은데?
피가 없어요 지금.
윈스턴 뽕 들어갔고, 이거 힐러만 봐주세요.
아나다 아나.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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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어, 망치 많이 넣었나? 저 금방 가요. 라, 자리야 금방 갑니다.
자리야, 다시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만 포커싱 나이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아. 야, 진짜 자리야 오졌다 이번 판에 진짜. 와, 오졌다 자리야 이번에. 내가 생각해도 이번 판에 진짜 자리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와, 애들 진짜 살렸어. 와, 진짜 부착되는 거 살려주고 막 물린 거 살려주고 아주 난리 났네 아주. 자, 팟찌 한번 보도록 하죠. 팟찌 한번 봅시다. 팟찌 어딨어? 팟찌 내놔라. 팟찌 내놔라. 야! 야! 너, 아, 우리 팀이네? 됐어. 야, 우리 팀이면 됐어. 아, 이거 구호구나. 이거 내가 모아놓은 거. 이거 내가 모아놓은 거 그거야. 나이스. 돼지 날리고. <laughs> 대박이구만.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